AMD RYZEN CPU 36만원으로 가격선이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코하이요 코잇컴TV 요정 쏘이입니다. 오늘은 저 쏘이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제품에 대한 이슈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찾아왔는데요. 새로 나온 제품들은 뭔지, 또한 어떤 제품들의 정보인지 저 쏘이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고고싱! 첫 번째는 AMD RYZEN 5 3600에 대한 이슈입니다. 6코어 12thread 제품인 3600은 게임 성능이나 작업 성능에서도 가성비를 넘어 가성비 제품으로 계속 인기 있던 제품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인기가 높아 많은 판매량을 기록했던 3600이 재고 수급의 문제까지 더해져 가격이 약 10,000원 정도 상승한 상태인데요. 뿐만 아니라 AMD의 전 품목이 수급난을 겪고 있습니다. 저 쏘이와 코잇컴에서 알아본 결과 현재 3600 정품 제품은 한 달 이상, 장기적으로는 9월까지 정상적으로 입고가 되기 힘들 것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으며, 유통사 혹은 판매점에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제품들만이 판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지금부터 조금씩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최근 대체품으로 같은 정품 제품인 3600의 멀티팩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라이젠의 3500과 3500X가 멀티팩 상품으로 판매가 시작된 거 알고 계시죠? 멀티팩이라고 해서 절대 정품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박스 패키징만 다른 정품 제품이며 AS 기간 또한 3년으로 동일하게 서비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멀티팩은 정품보다 10,000원 정도 저렴하게 판매되어지고 있는데요. 3600의 가격 때문에 고민 중이신 분들이 계신다면 멀티팩 제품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멀티팩 역시도 3600의 인기를 본다면 금방 재고가 바닥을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돼요. 그렇게 되면 여러 품절 상황을 겪었을 때와 같이 정말 부르는 게 값이 되면서 3600이 36만원으로 가격선이 무너져 버리는 상황이. 또한 라이젠에 대한 정보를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7월 출시된 AMD RYZEN XT 제품들이 있는데요. 기존 3000번대 제품에서 성능이 조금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3600XT, 3800XT, 3900XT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XT의 성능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쏘이가 3600XT 제품과 3600 그리고 3600X 이렇게 세 가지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스펙보다는 실사용 테스트가 중요하겠죠. 테스트는 세 제품 모두 같은 제품들로 CPU만 변경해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파이어 스트라이크입니다. CPU 점수를 나타내는 physics 점수를 보시면 3600X가 가장 높은 점수가 나왔고, 같은 3D 마크의 타임스파이에서는 3600XT가 가장 높은 CPU 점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시네벤치 R20의 벤치마크 결과는 3600X가 multi-core와 싱글 코어 모두 가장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벤치마크의 결과만 보면 3600XT의 성능이 크게 좋아졌다고 말하긴 힘들 것 같아요. 3600XT가 가장 높게 나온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온도입니다. 벤치마크는 여기까지. 바로 게임 성능을 보시면 게임 테스트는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으로 진행했고요. 프레임을 정리해보면 3600XT가 전체적으로 1에서 4프레임 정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비싸진 가격만큼의 성능은 아닌 것 같아요. XT 제품은 성능이 눈에 띄게 좋아진 것도 아니고 온도도 높고 가격까지 비싸고 XT 제품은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이상 메리트를 찾을 수도 없고 추천을 해드릴 수도 없을 것 같아요. 3600 라인에서는 X나 XT 제품보다 3600 제품으로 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3600은 게임과 작업을 병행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가격이 더 올라가기 전에 서둘러서. 두 번째는 삼성에서 6월에 새로 출시된 25600 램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삼성 램은 21300으로 기본 clock이 2666MHz인 제품인데요. 오버클럭을 해서 3200MHz로 성능을 올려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새로 출시된 25600 램은 오버클럭을 하지 않아도 3200MHz가 기본 clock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꽂기만 하셔도 조금 더 높은 성능의 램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21300 램과 다른 점은 25600 램은 A-die란 점인데요. A-die는 수율이 좋지 않아 오버클럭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확실히 21300 램에 비해 오버클럭이 잘 안 되더라고요. 자세한 테스트 결과는 저희가 지난번에 올린 가성비 삼성 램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어요. 또한 현재 삼성 25600 램의 가격은 가격 비교 사이트 온라인 견적 현금 최저가 기준 45,580원, 21300 램은 34,780원으로 10,000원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요. 간단한 오버클럭을 하실 분들은 21300 램을 사용하는 게 수율도 좋고 가격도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오버클럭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초보자분들이나 오버클럭을 하지 않고 조금 더 높은 clock의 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25600 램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인텔 CPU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Z보드에서만 오버클럭이 가능하고 보드에 따라 메모리 clock을 2666, 2933MHz까지만 지원하고 있어요. 이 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 램들의 장단점과 가격, 사용 용도, 기본 clock 등을 고려하셔서 구입을 하신다면 더 좋은 컴퓨터를 구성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성비 혹은 오버클럭을 조금이라도 하실 분들은 21300, 초보자분들이나 기본 clock을 높게 사용하셔야 하는 분들은 25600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앱코에서 7월에 새로 출시한 케이스. 짜잔! 앱코 앵코어 세븐팬 강화유리 제품입니다. 6팬 케이스 열풍을 일으켰던 앱코가 이번엔 기본 쿨링 팬이 7개가 장착된 세븐팬 케이스를 출시했습니다. 박수!
식스팬 케이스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엄청난 열풍이 일어났기 때문에 세븐팬은 어떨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스펙 먼저 살펴보면 높이 475, 깊이 450, 너비 215mm 크기의 ATX 사이즈를 지원하는 미들 타워 케이스인데요. 전면에 무려 140mm의 팬이 3개가 달려있고요. 상단에는 120mm 팬 3개, 후면에 120mm 팬 1개로 총 7개의 LED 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허브가 달려있기 때문에 팬 컨트롤러 버튼을 통해서 저속, 고속, off 모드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풍속 조절에 따라 LED 광량도 같이 조절됩니다. 깊이가 450mm로 넉넉한 사이즈라 공랭 쿨러는 최대 172mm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대장급 공랭 쿨러로 불리는 녹투아 쿨러도 무리 없이 장착이 가능한 크기예요. 수냉 쿨러도 전면 최대 360mm, 상단 최대 280mm, 후면 최대 120mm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좋은 쿨링 시스템을 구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전면 또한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순환도 잘 되고요. 앱코 세븐팬 케이스의 현재 가격은 가격 비교 사이트 최저가 기준 58,500원입니다. 6만원이 안 되는 가격에 LED 세븐팬으로 화려한 튜닝 효과까지 화려한 감성의 gaming 튜닝 PC를 구성하시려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케이스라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 쏘이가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곧 저 쏘이가 케이스의 상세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더 저렴한 가성비 케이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저번에 저희가 리뷰했던 앱코의 베놈6 케이스를 추천해드릴게요. 식스팬 제품이지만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코잇컴 7월 찐또배기 2차 특가가 진행 중인데요. 많은 분들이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고 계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찐또배기 2차 특가는 27일까지라 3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1차 특가를 놓치신 분들도 이번엔 놓치지 마시고 코잇컴으로 come on come on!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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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꼭 눌러주세요.